직접 또 이렇게 지명을 해주셔서 선물 주신 것 같아요. 예. 바퀴벌레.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 사람들. 약간 변태 같았어. 바퀴벌레 이렇게 모자 한번 써주실래요? 네, 모자 쓰실 수, 표정 보세요. 선물 받고 저런 표정 나오고 싶지 않은데. 예,
아니요, 너무 좋았어요.
아, 예.
너무 좋았어요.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약간 벌레를 되게 무서워해가지고.
근데 그러고 보니까 약간 양상국 닮았다.
정답! 많이 듣습니다.
정답!
정답! 많이 듣습니다.
네네네. 모자 한번 써주실래요? 그거 한번 쓰는 거 한번 보고 싶다고 팬분들이. 옷도 입으라고요? 예, 그럼 다 벗고 한번 입어볼까요? 뭘 또 뭐예요?
이거 만든 거예요?
이거 만든 거예요?
특별 제작? 신기하네.
라멘?
머리 크기를 고려 안 해주셨는데?
최대로 좀 빌려주실래요?
아,
예, 최대로 이렇게 맨 끝에다 걸어주실래요? 맨 끝에다. 예. 감사합니다. 넉넉하게 좀 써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서. <laughs> 라멘. 아, 야, 귀엽다. 아, 예. 예. 좋습니다. 예. 또 다른 그것도 한번 열어보실래요? 요거 뭐예요?
이것도요? 다 똑같은데요.
요거 뭐예요?
이게서, 네, 저는 있어요.
흥배.
아, 사진은 다 똑같이. 네, 이런.
네네네. 그것도 한번 써주시죠. 많은 분들이 좀.
러시아, 뭐야, 저거?
뒤에 무슨 웹툰 사진 아닌가요?
뭐야, 이게?
아, 그 멤버들 얼굴을 이렇게.
아, 하얏트하는 줄 알았어.
강력한 멤버들입니다, 사실, 정말. 나중에, 그럼 되겠다. 약속 한번 해주실래요?
이걸
보이는 라디오에 입고 나오기.
아, 보이는 라디오에.
오케이? 약속? 표정이 안 좋아. 약속, 약속.
네.
입고 나와주시기로.
네, 네.
오케이, 좋습니다.
약속하겠습니다. 네.
볼륨.
볼륨?
오케이. 오케이.
볼륨 생방할 때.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또 그 선물이 베개도 있어요. 예, 예. 네네네. 가람 씨에게.
아.
네네네. 요거 뭐, 목이 안 좋으세요?
아니요?
경추 5번, 6번 뭐 안 어떻게 되세요?
베개? 베개.
네네. 그 메모리 폼 그 베개인데,
아, 진짜 이게 불면증에 좋은 거예요?
아, 불면증 좋다고. 아, 또 이렇게 또, 다 또 신경을 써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예.
네, 여자분 포즈는 이렇게.
예. 근데 지금 약간, <laughs> 예.
여자분 포즈가.
죄송한데 그 사진만 저 주시면 안 돼요?
꼭 이러고 자야 되나, 이거?
네네네. 아, 되게 편안한 자세로 주무시는데, 지금 보면 선물이 두 분한테 계속 몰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어서 지금 목이 타셔서 물을 드시고 계신 것 같고,
포즈가? 아니, 이렇게
이거 뭐예요, 이거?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꾸 벌어지면 또, 예.
잘 자겠습니다, 이거 배우.
네네네. 또 선물 어떤 게 있나요?
감사합니다.
또 뭐, 저희들이 한번. 요거요.
이거 뭐예요?
요거 뭐예요? 어?
양말.
양말!
아,
수건, 요거 수건. 땀 닦는 거, 땀들 많이 흘리시니까.
양말.
아,
네. 준비했고, 양말, 그리고 과자.
어,
통은 굉장히 컸는데, 안에는 과자였어요.
네?
수건 한번 펴달라고. 이것도 다 같이 이렇게 맞추신 거예요?
이거요.
뭐 욕 써 있는 거, 아씨. 맞죠? 아, 씨발. 제 눈을 의심, 맞죠? 아, 씨발.
땀이 시작됐다 이런 뜻이죠? 아, 이게 저 욕이 아니에요.
여기 아니고요.
네네네.
네, 그 뭘 시작하는.
뭔가요? 좀 설명을 좀 부탁드려요. 아, 네.
아, 이게 땀이 나는 시발점을 지금. 그죠?
네, 여기서 땀이 난다. 아, 시발땀.
그렇죠. 이왕 뺐으면 한자로 다 했을 것 같은데.
네.
아, 시발 한.
네.
이렇게.
네네네네네. 땀을 많이 흘리시나 봐요, 평상시에도.
아, 예, 좀 많이 나요. 조금만 더워도 좀 나요.
그러니까. 체격들 봐서는 되려 땀 잘 안 흘리실 것 같고, 이렇게 날씬하셔서. 그런데, 이건 나중에 공연하실 때도 목에 걸고 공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머지 선물들도 굉장히 많은데, 이 정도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케이크? 케이크 있어요? 케이크 어디 있어요? 케이크는 좀 확인을 해봤으면 좋겠다.
케이크.
네네. 케이크, 아, 예. 또 뭐 좀 특별하게 만들었나 보죠? 케이크? 한번 요거. 아, 어떤 케이크일지 너무 궁금하네요. 이렇게 또 케이크 특별하다고 하니까 요즘 또 예쁘고 특별한 케이크들 굉장히 많으니까 다들 기대를 해봅니다. 자, 다들 집중해주세요. 어떤 케이크 나올지. 다들 케이크를 외쳤으니까. 자, 되게 선물한 사람 되게 떨릴 거야, 지금. 자.
오, 맛있겠다. 오, 뭐야.
어? 야, 나 지금 약간 터졌는 줄 알았어. 케이크 주저앉은 건 줄 알았는데.
케이크 따묵이라고 적혀있네요.
아, 약간 땀의 아이콘이구나. 우리 딕펑스가.
케이크 따먹는 건가요?
네.
아, 케이크 따묵.
케이크 따무.
케이크 땀.
케이크 따묵.
네네.
이것 때문에 보시러 간 거죠?
아, 다 드시라고? 예, 예, 예. 아, 또 이렇게 맛있는 케이크를 또 준비를 하셨습니다. 예, 예, 예.
네네네. 이거 그러면 그분한테 이렇게 쏟아달라 그런 거예요? 대단하시네요. 어느 분이신지 모르겠지만
이제 이거 가지고 사람 맞추면 되는 거죠?
가셔가지고 케이크 주문하시면서 아주 이모 여기다가 케이크 따묵이라고 써주세요. 이렇게 하신다고 그랬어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되게 맛있겠네요.
야.
아, 이렇게 해서 또 선물도 예, 케이크 안 훔쳐갈 테니까 예, 케이크 주세요.
케이크 주세요. 아, 무겁네?
이거 조심하세요. <laughs> 되게 이상했어 지금 케이크가. 좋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그 여러분들과 즐거운 시간 준비를 해봤는데 이제 마칠 시간이 다 됐습니다. 벌써 시간이 벌써 그렇게 됐어요. 예, 좀 아쉽지만 여러분들과 이제 끝으로 인사를 나눠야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우리 딕펑스가 또 선물 준비했습니다. 사인 CD를 여기 오신 모든 분께 다들 드린다고 하거든요. 나가실 때 그냥 가지 마시고요. 사인 CD 꼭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저희들이 공지해드렸던 사인회는 시간 관계상, 예, 사인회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그 대신에 그 CD 안에 다 사인이 담겨 있습니다. 직접 다 우리 딕펑스가 사인한 사인이 다 담겨 있거든요. CD 안에. 그걸로 좀 대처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대신에 악수를 일일이 예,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나가실 때 악수를 예, 다 해드릴 거거든요. 이따가 악수 어떻게 할 건지 연습했었잖아요. 이렇게 네 분 서 계시면 제가
네네.
네네네.
이런 식으로 악수를 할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농담이고요. 악수를 또 일일이 다 해주신다고 하니까 나가실 때 CD도 다 받아가시고 악수도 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끝으로 우리 그 많은 그 관객분들에게 오늘 와주신 팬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이제 헤어질 시간인데.
네, 여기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앨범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렇게 멀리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가까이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쨌든 <laughs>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쨌든 저희 팬미 1등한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아, 네, 뭐 이렇게 많은 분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한데요.
배우.
네, 반응이 너무 없으니까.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더 좋은 거예요.
아,
막 그 환호성만 많이 하고 뭐 CD도 안 사고 이런 사람들보다 조용히 살 거 다 사놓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음원 다 다운받고.
아, 맞아요. 또 그렇게
그러니까 괜히 막 겉으로만 이런 사람들은.
저희는 뭐 이렇게 열심히 그 팬미 1등을 해주셔서 힘이 다 빠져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할게요. 네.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런 자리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꼭 다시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예, 저희는 사실 팬미팅이란 걸 원래 생각도 못했었는데 이런 기회를 통해서 성사시켜 주신 것에 대해서 팬분들과 또 팬미 관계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 앞으로 음악 계속 만들 거니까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아, 네. 저희도 못 해본 1등을 여러분들이 해주셔서 진짜 자랑스럽고요. 너무나 자랑스럽고. 아니, 여러분이 해주셨잖아요. 네. 감사하고요. 또 나중에도 이런 거 있으면은 꼭 1등 해주시고. <laughs> 네, 아무튼 정말 감사드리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이제 끝으로 우리 그 딕펑스의 멋진 무대를 끝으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장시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예, 조심히 돌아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